자, 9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는 내가 일치불치면 안 만드는데 요번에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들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애완동물 입양, pet adoption. 자, pet adopt a pet day 제목이죠. 자, bring 명령문으로 가져와라. 집에 자, 새로운 가족 애완동물을 가져와라. 가져가라라고 해요. 데려오세요. <laughs> 이렇게. 자, Snow Broadcasting Company와 그리고 Jones Telecommunication Company들은 주어 두 개. 자, are hosting 열고 있는 중이다. 그 이벤트를. 자, 그러면 어떤 이벤트? Pet Day 이벤트를. 자, 날짜와 시간은 4월 15일 오전 10시부터 6시 오후까지. 자, adoption fees 이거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길게 해서 해야 되는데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입양 비용은 자, 땡땡하고 자, 참가하는 동물 shelter, 동물 보호소들 across the country는 전국에 있는 동물 보호소들은 자, will have 가질 것인데 reduced adoption fee 그럼 감소된 입양 비용을 자, on 4월 15일 날. 자, 그러면 싸게 판단 말이죠. 판다는 것도 이상하죠, 맞죠? 자, in an effort는 노력으로서 증가시키는데 pet adoption 동물 입양을 자, 싸게라고 해서 애들 동물을 도와주고 싶다 이런 느낌. 자, 20달러를 자, 강아지에게 그리고 10달러를 고양이에게. 자, Snow Broadcasting Company와 Jones Telecommunication Company는 자, teamed up은 팀을 짰단 말이죠. 자, with 자, nearly 거의 그래서 almost의 뜻으로 거의 400개의 그래서 복수 동물 보호소와 자, in more than 뭐 100개 이상의 도시인데 자, nationwide 전국적으로. 자, 그리고 아까 이 주어는 두 개였죠, 맞죠? 자, 얘 둘은 저 will work 할 것이에요. 일할 것이다. To match up 하기 위해서, 그럼 연결하기 위해서 수천의 자, 주인이 없는, 뭐 집이 없는 애완동물을. 그래서 match A with B. 자, with 새로운 집들과. 자, 그 다음 마지막 제발 발견해라. 가장 가까운 참여하는 보호소를 at sbc.com에 자, 혹은 johnstelecom.com에서 와서 해라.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쉬운 지문. 자, 애완동물 입양에 관한 뭐라고 이러고죠. 전단. <laughs> 그래서 pet adoption notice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소재, 쉬운 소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